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토지는 165평, 지목은 대지, 보전녹지 지역입니다. 건물은 42평, 그중 주택 부분이 29평, 가축 차양 부분이 12평 정도 됩니다. 경낭 철골 구조이고요. 스페니시 기와지붕 단층 건물입니다. 외벽은 사이딩 판넬 등 마감이고요. 내벽은 벽지 및 일부 타일 마감, 바닥은 장판지 및 일부 타일, 창호는 하이새시 이중 창호입니다. 토지 모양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건물 모양은 주택 부분이 이렇게 생겼고요. 가축 차양 동쪽 부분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남측 가축 차양 부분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북쪽, 동쪽, 남쪽, 서쪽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동쪽 가축 차양 부분입니다. 철 파이프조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남쪽 가축 차양 부분입니다. 철 파이프조 폴리카보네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매 사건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 타경 1042번, 경매법원은 대구지방법원 경주지원이고요. 경매 일자는 2024년 3월 5일 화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까지 경주지원 경매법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건 종류는 단독주택이고요. 토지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북 경주시 천북면 갈곡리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165평, 건물은 42평, 최초 감정가는 2억 2,200만원 정도, 최저 입찰가는 34%까지 하락한 7,640만 2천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760만 200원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1차, 2차 유찰되고 3차에 2023년 5월 30일 매각됐는데요. 매각 허가 취소되었습니다. 다시 4차 붙여 진행되어 4차, 5차, 6차 유찰됐고요. 이번 7차 경매 예정입니다. 토지 건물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가격 시점은 2022년 5월 25일 기준입니다. 토지는 165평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0만 7,400원, 감정평가는 제곱미터당 27만 6천원입니다. 평당으로 환산하면 91만 2천원으로 감정되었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1억 5천만원이고요. 건물 주택 부분 감정가는 6,800만원, 제시의 부분 가축차양 부분인데요. 12평 365만원 감정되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17년도입니다. 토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경매 부분 물건인데요. 이 부분과 토지 소유자가 같습니다. 경매사건 채무자이기도 합니다. 자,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의 토지 소유자는 경매 채권자이고요. 과거 이 토지를 이 토지 소유자가 매수하여 이 부분만 매매하였습니다. 자, 이 빨간 선 부분이 구거인데요. 국가 소유입니다. 이 구거를 따라서 현황도로가 현재 되어 있습니다.
현황도로, 관습상도로, 마을길 살펴보겠습니다. 비도시 면 지역의 경우 건축법 도로 지정 및 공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지목과 상관없이 현황도로의 경우 시에서 포장하고 관리하고 있는 비법정 도로이고 폭이 2.5m 이상이면 건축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현황도로이고요. 요 앞마당에는 파쇄석이 깔려 있습니다. 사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현황도로 갈곡리 695번지 국가소유입니다. 이 부분이 현 물건지와 접해 있는 부분인데요. 접한 부분에 석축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을 살펴보면은 이 앞부분은 파쇄석이 깔려 있는데요. 이쪽 갈곡리 336-7번지 앞마당이고 도로는 아닙니다. 현재 경매 채무자 소유이기도 합니다. 토지 등기부 살펴보겠는데요. 현재 경매 채권자가 2015년도에 소유권을 취득해서 현재 경매 채무자에게 2018년도에 매매하였습니다. 그리고 매도인이 2022년도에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강제 경매 개시 결정을 받아 진행 중에 있는 사건입니다. 감정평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북측으로 폭 3m 포장도로와 접해 있고요. 기본적인 위생, 급배수 설비, 전기 판넬에 의한 바닥 난방 설비 되어 있습니다. 지상 소재지 컨테이너 두 동은 매각에서 제외됩니다. 하나, 두 개, 이 컨테이너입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은 없고요. 전부 소유자가 점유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 살펴보면은 현재 소유자 겸 채무자가 전입되어 있습니다. 2023년 3월 23일 기준입니다. 건물 등기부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 10월 31일 설정된 근저당권 등기가 말소 기준 등기이고요. 이 근저당권 등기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등기부 마찬가지입니다.
감정평가서상 토지 요양표 살펴보겠는데요. 폭 3m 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보전 녹지 지역입니다. 건물 감정평가 요양표 살펴보면 기본적인 위생급배수 설비, 전기 판넬에 의한 바닥 난방 설비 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사항 없고요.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사항 없습니다. 본 사건의 평당 토지 가격을 살펴보면은 최초 91만 2천원에 감정평가 되었습니다. 현재 31만 2천원까지 하락된 상태입니다. 인근 부동산 시세 살펴보겠는데요. 거의 토지이고요. 최근에 거래된 건이 별로 많지 않아 두 건만 살펴보겠습니다. 갈곡리 168-1번지인데요. 지목은 도로이고 2016년 12월 달에 평당 7만 2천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갈곡리 66번지인데요. 지목은 임야이고 2022년 1월 달에 평당 11만 7천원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북 경주시 천북면 갈곡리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위로는 포항시, 좌측으로는 영천시, 아래쪽으로 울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약 150m 떨어진 곳에 갈곡 저수지가 있고요. 2.2km 떨어진 곳에 천북면사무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7.4km 떨어진 곳에 경주시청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에 경주CC, 경주신라CC, 여기 보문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갑진년 계획한 일들이 모두 성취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